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, 어부박가입니다. 이게 저희 냉동고가 망가졌다가 다시 고쳤어요. 그거 덕분에 지금까지 손질장에서 손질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. 냉동고가 망가져서. 야, 넌 왜 나와 있냐? 깜깜해서 보이지도 않네. 대부분이 다 빠가들. 아유, 불쌍한 빠가. 장어는 여기 안에 있고요. 그래서 며칠 동안 잡은 저희 그 빠가사리를 손질하고 있었습니다. 며칠 동안 빠가가 꽤 많이 잡혔어요. 그래서 빠가사리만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. 요거는 저기 운천의 8호 추어탕 사장님이 가져가시는데 제가 이렇게 손질을 합니다. 사장님들 잘 모르시는데 이게 노란기가 빠져요. 자꾸 노란기가 자꾸 빠지는데 이게 빠진 거는 살이 물러서 빠지는 게 아니라 그 뭐야, 물에 닿아서 조금 있으면 노란기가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빠가 매운탕 드실 때 노란기가 없다고 해도 빠가사리입니다. 빠가사리 열심히 잡고 있습니다. 장어뿐이 아니라 빠가사리도 많이 나와서 진짜 열심히 배 따고 있습니다. 열심히 배도 따고. 아이고, 어저께부터 빠가사리하고 뭐 요 냉동고도 꽉 찼어요. 이 돈이 없어서 장어는 오늘도 열심히 팔았습니다. 들어볼까요? 네, 아직들은 장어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굵은 것들은 먼저 골라들 가셔가지고 팔렸습니다.
자꾸 튀어나와가지고. 아이고, 오늘 이틀 동안 영상을 안 올렸더니, 예, 어부님께서 아유 그래도 냉동고가 되고 있습니다. 아유, 세연아 고맙다. 어쨌든 박세현 사장이 이틀 동안 와서 이거를 열심히 해줬어요. 아이고 죽겠네. 이렇게 보내고 있었습니다. 며칠 동안, 이틀 동안 잡아온 물고기들 배 따고 손질하고 뭐 하느냐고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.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